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브라함 정 박사고요.
네, <laughs>
ABM의 비주얼 담당
저는 에미코 선교사입니다. 저희는 미국 워싱턴주에서 온라인으로 미라클 스쿨을 하고 있는 사역자입니다. 네, 지금은 한국에 잠시 나와서 이제 집회가 끝나고 지금 부산에서 간단한 담소를 지금 하느냐고 여기 8808 88층에 머물면서 지금 우리가 이 8기 공고를 찍게 되었습니다.
LCT의 88.
남다르네요. 여러분, 우리 학교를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많은 분들이 이게 미라클 학교 스쿨은 어떤 미라클이라는 게 드니까 은사학교 학교냐 이렇게 여기고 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학교는 은사학교가 아닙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여기는 그럼 무슨 학교냐? 여기는 하나님의 아들을 아들 되게 하는 학교입니다. 정말 종교적인 아들이었던 것을 자기가 머리로만 참 그냥 관념적으로만 아들이래. 그러니까 아들이었던 것을 유기적으로 유기적인 생명 안에서 실제 아들이라는 것을 알게 하고 그 아들로서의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학교입니다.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멘토는 낸시 코엔 선교사님이시고요. 예, 그분의 이제 기름 부음을, 그분은 정말 초자연적인 삶을 살고 계시는데 결국은 그분이 하시고 계시는 게 아들이 나타나게 하는 사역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도 배운 대로 한다고, 예, 그래서 그분 말씀이 제가 이번에 이제 영상도 올려놓은 게 있지만, 우리는 7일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아브라함 때까지 2일, 2000년이 지났죠. 아브라함 때서부터 예수님 오실 때까지 2000년, 예수님 오시고 나서 이제 2000년이 지나고 지금 2000년이 넘어가요. 그래서 7일째에 들어왔다. 그 7일째는 뭐냐? 안식과 perfection, 온전케 하는 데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 학교를 해서 힐링을 더 잘하게 하고, 예언을 좀 더 잘하게 하고, 축사를 더 잘하게 하는 학교가 아니라, 정말 내가 진짜 아들이네. 이것을 알게 될 때 그런 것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나타나지는 거지, 그것을 추구한다거나, 예, 그것을 그렇게 집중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 학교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내가 정말 아들인가 하고 알길 원하시는 분들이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가 바깥에 소문이 나기를 오늘 아침에 어떤 간사님, 우리 섬겨주시는 간사님하고 얘기하는데 ABM에 대한 이미지가 바깥에서 어때요? 하고 물어보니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ABM은 다 퍼주는 학교다. 아낌없이 모든 노하우를 이런 퍼준다. 이런 글쎄 제가 진짜 그렇게 퍼주려고 노력했는데 그걸 좀 알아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감사하더라고요.
정말이에요? 그렇게 다 퍼져요? 오, 세상에.
예, 그래서 뭐 너무 퍼주다 보니까 좀 부작용도 있기는 있습니다. 너무 그냥 다 이렇게 노하우를, 이게 인성이 안 된 상태에서 노하우를 알고 교만해지는 간사님도 계셔서 제가 그것 때문에 좀 힘든 것도 있긴 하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냥 계속해서 그렇게 걸리면서 갈 것입니다, 여러분. 예, 뭐 이러니까 안 돼, 저러니까 문 닫아야 돼, 이러니까 간사학교 문 닫아야 돼, 막 이렇게 하면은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저희 학교 하는 거 외에 우리 간사님들을 세워서 하고 있는데, 소문이 어떻게 났냐면 그 간사님들 학교를 해야지 우리 ABM의 경쟁률이 센 미라클 스쿨에 들어올 수 있다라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경제적인 부담도 있고 오기도 싫은데 그냥 어쩔 수 없이 간사님 학교에 등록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기회를 통해서 알려드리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간사님 학교 했다고 꼭꼭 붙는 것도 아니고, 예, 안 했다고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 주시면 등록을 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그런 거 관계없이, 예, 뽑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는 간사님들이 하는 정체성 학교나 이런 다른 학교들은 좀 재편성을 해서 좀 늦게 시작할 겁니다. 예, 그리고 또 문 닫는 반도 있어요. 이런, 민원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 그 반은, 그 간사님 반은 문도 닫을 어떤 그런 그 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재편성을 해서 그렇게 할 거니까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마음의 감동 따라 들어오시면 돼요. 그래서 자, 우리 학교에 들어오시면 먼저 결과가 어떤 결과를 여러분이 기대할 수 있냐면요. 넘버원, 가정이 회복이 됩니다. 이거는 너무 우리 사역의 흔한 간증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여기가 가정훈련 학교냐 이런 정도의 말이 나올 정도로, 예, 이렇게 은사 발현보다 가정이 회복되는 걸 하나님이 많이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무엇보다 기쁩니다. 지금 가정이 너무나 많이 파괴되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급선무는 가정인 것 같아요. 아니, 은사를 많이 받으면 뭐합니까? 가정이 회복 깨져 있으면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한국교회가 막 은사 은사 이렇게 은사교회가 따라갔다 보니까 가정이 다 파괴해버렸는데 그거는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넘버원 그걸 기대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건강한 은사 문화를 접촉하면서 여러분들이 은사를 받더라도 잘 도구를 잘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학교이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들이 아름답게 은사 문화를 펼쳐갈 분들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런 1대1 멘토링을 통해서 여러분의 문제가 뭔지, 왜 내가 인생이 돌파가 안 되는지 이런 걸 알게 되면서 잃어버린 것들, 잃어버린 하나님의 그런 유산들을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게 학교 졸업하고 나서 찾아지는 분들도 계시고 도중에 찾아지신 분들도 계시고 또 졸업하고 나서도 계속 ABM에 정렬되면서 찾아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 이거는 그분들의 상황과 수준에 따라 믿음의 수준에 따라 다르더라고요. 근데 가장 쉽게 잘 터지는 거는 가정이 회복되는 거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얘기 드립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 이 학교를 접할 때 유익을 얻는 것이 영원한 영적인 친구가 생기더라고요. 이번에도 이제 우리 섬기시는 간사님들 보니까 한 분한테 맡겨놓으면 그 반원들을 끌고 와서 하더라고요. 제가 뭐 다 이렇게 참견을 안 하거든요. 맡겨놓은 그 리더 간사만 제가 이렇게 뽑지. 그래서 이게 서로 같이 계속해서 이 교통을 해오고 교제를 해오다 보니까 잘 통하니까 아무래도 자기 반원들한테 부탁을 하게 되고 이렇게 그래서 정말 바깥에 있는 어떤 육적인 친구보다도 이렇게 좋을 수가 없다. 진짜 친구를 나는 얻게 해서 ABM에게 감사한다. 이런 소리를 제가 자주 듣습니다. 그래서 그게 아주 너무 너무 기뻐요. 왜냐하면 앞으로 말세가 될수록 정말 이런 영적으로 교통하는 친구가 없으면 정말 힘듭니다. 교회가 지하로 들어가거든요. 이제 큰 교회들은 다 결탁하게 되고 정부하고 이렇기 때문에 정말 영적으로 연결돼 있는 그런 친구가 없으면 정말 이 신앙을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점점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영적인 좋은 친구가 만들어지는 그런 장이 되는 거, 이런 학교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것을 여기서 얘기할 수는 없고요. 이 정도로만 우리가 이 학교를 소개를 해드리고요. 가격은요, 우리가 한 번도 올리질 않았어요. 3년 동안 계속 900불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킹달러라서 아마 조금 변동이 있을 텐데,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실 것이고, <laughs> 예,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그대로 900불 20주입니다. 그리고 시간은 2시간 반. 그래서 2시간 동안 제가 멘토링을 하고 30분은 우리 저기 뭐야, 박사님께서 개인 사역을 돌아가면서, 그래서 한 사람 앞에 3번을 개인 사역을 받게 돼요. 근데 박사님이 또 수업이 있습니다. 5번 정도. 제가 2번 하고 1번 하시니까. 그럴 때는 제가 개인 사역을 하기 때문에 저한테 받는 사역은 2번씩 돌아갑니다. 이 30분 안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5번의 개인 사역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
한 번이에요, 한 번.
예?
<clears throat> 한 번이라고.
무슨 소리예요? 저한테는 한 사람이 2번.
내가 세 번, 아니, 한 번.
아, 나는 한 번이에요? 아, 그럼 4번이네요. 죄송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받을 기회가 있고요. 아, 이제 이런 1대1 멘토링을 하는데 이게 어떤 심리 상담이 아니지 무슨 짧은 시간에 뭐가 되나 했는데 성령님께서 그냥 포인트만 집어서 이렇게 방향 제시를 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돌파들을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다는 아니지만요. 예, 그래서 이렇게 준비되신 분들 정말 경쟁이 되게 셉니다. 소문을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저도 진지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여러분을 뽑을 거고 여러분들도 정말 진지하게 정말 이번에 내가 들어오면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아 하고 준비된 분, 대가를 지불하고 정말 이 900불이 한국 돈으로 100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큰 돈이라면 큰 돈입니다. 물론 정말 우리가 자식들 튜터 보내는데 100만 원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여러분은 인생을 바꾸자고자 오기 때문에 이 900불이라는 돈이 사실은 그렇게 큰 돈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또 어떤 분들한테는 큰 돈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가를 지불하고 정말 내가 이게 정말 힘들지만 내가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정말 인생을 바꿔보겠다고 하시는 분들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뭐 다 이렇게 하면 누가 진짜인지 걸러낼 수 없기 때문에 이게 돈을 받는 게 참 유익이 많더라고요. <laughs> 해보니까 오히려 돌파를 돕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할 테니까 정확한 것들은 우리 카페에 올려놓을 테니까 아직 우리 ABM 미니스트리의 이 카페 회원 등록이 안 되신 분들은 유튜브 회원들은 하시려면 빨리 카페에 등록하셔야 돼요. 네, 그래야 이게 다 거기에서 다 등록을 하고 그걸 통해서 하기 때문에 얼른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등업을 하게 되면 시간이 걸리는데 그거 여러분이 등업을 하시고 카페에 등록하신 분들이 학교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 간사님들이 빨리 이렇게 정회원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게끔 제가 시스템을 바꿔놓을 테니까 그렇게 학교 때문에 등업했다라고 꼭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걸로 우리 8기 공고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저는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아, 박사님으로 한마디만 하고 우리 박사님의 역할이 엄청 큽니다.
그렇지. 빨리 그 얘기를 해줘야지.
제가 2기까지는 제 박사님 없이 혼자 했어요. 네, 정말 나간 사람도 많고 돌파도 별로 안 했는데 3기 때부터 우리 박사님이 조인하면서 축사를 하니까 모든 게 이렇게 쉽게 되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우리 박사님이 이번에는 또 축사의 기름 부음을 더 많이 받아가지고 감사하면서 아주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정말 8기는 굉장히 득이 많을 거예요.
어우, 축사가.
그래서 8기는 새 시즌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8기를 통해서 ABM 전체도 지금 새 시즌으로 들어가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되는 기수입니다.
네.
그거를 확증시켜 주시려고 이 층을 얻었는데 그것도 우연이라고 말하기가 어렵게 8808. 아, 그래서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3일 하나님 88 세 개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8기를 정말 기대해 봅니다. 전 익사이팅입니다.
자, 그러면 8기에서 봬요.
8기에서 봬요.